안녕하십니까. 잠실마이스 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상생임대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각종 언론지상의 핫이슈가 된 단어입니다. 상생임대인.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상생임대인의 조건을 보시면은 첫째, 직전계약과 인상된 당해이 있어야 하는 거고, 두 번째로 임대인은 동일해야 합니다. 즉 직전계약과 당해계약은 임대인이 동일하게 같은 임대인이 체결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당해계약, 즉 상생계약은 24년 2월까지로 체결해야 됩니다. 좀 연기됐죠. 그 다음에 임차인은 동일하지 않아도 됩니다. 임대인만 동일하면 되지 임차인은 동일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다주택자는 향후 1주택자 전환 계획이 있는 경우에 적용한답니다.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 한 주택만을 보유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근데 향후란 말이 이게 참 애매합니다. 이걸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상생임대인 조건은 직전계약과 당해계약은 동일한 임대인이 체결해야 되며 임차인은 동일하지 않아도 됩니다. 그 시기는 4년 12월까지 해야 하는데, 이럴 경우에 그러니까 최소한 임대인은 동일인이 직전계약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당해 계약을 최소한 두 번은 체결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. 그런 경우이고, 그 다음에 24, 12월까지 체결해야 되기 때문에 두 번 체결하자면은 최소한 22년 올해 12월까지는 첫 번 직전 계약이 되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주택자는 이제 향후 1주택자 전환 계획이 있어야 하는데, 이 향후라는 의미가 아주 구체적으로 안 나와 있는데, 이 향후라는 게 최종적으로 1주택이 직전까지만 나머지 주택을 매도하면 된다는 의미인지 아니면은 별도로 그 특정 시점을 줘야 될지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명확한 해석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상생임대인의 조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상생임대인의 혜택이 어떤 게 있는지 보면은 간단합니다. 지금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1세대 1주택이라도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면 2년 실거주를 해야 되는데, 상생임대인의 경우에 이 조정지역에서 비과세 요건인 거주 요건 2년도 아예 자체를 이제 인정해서 그런 의무를 감해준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엄청난 효과죠. 사실 임대를 하면서 거주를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데 이 점에서 제도의 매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주택시장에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 기대를 하기는 이제 기존 임대차를 갱신을 지속적으로 유도를 하고 전월세 시장이 안정화된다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제도에서는 갱신 청구 한 번의 기회를 주는데, 만약에 상생임대인이 상생임대인 혜택을 받으려면 계약 갱신에 버금가는 5% 인상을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세입자한테 혜택을 줄 수 있고, 반사적으로 임대인 양도세 비과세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 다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월세 시장이 안정화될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. 제도는 시행해 봐야지 이제 효과가 나올 텐데, 모든 제도라는 게 선한 의도로 실행하는데 그 효과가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오늘은 상생임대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